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아, 오늘 친구랑 재밌게 놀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어, 오늘따라 지하철에 사람이 별로 없네. 아이고, 이거 안 사요. 아이고, 강매당했어. 어, 이 안으로, 어, 뭐야? 어, 뭐야? 아, 아이고, 어, 겨우 들어왔네. 어우, 지하철 놓칠 뻔한 것 같은데 나 방금. 어, 어, 뭐야? 어? 내 모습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아, 착각이겠지? 어디 보자. 아, 핸드폰이나 핸드폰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이건 뭐야? 에? 뭐, 뭐지? 어, 뭐야? 뭐야 너? 어? 저기 누가 저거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저거 도끼 뭐야? 도끼 이거 밖에 지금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어? 안 보여. 근데 이쪽으로. 어, 누구지? 어? 문, 문 닫혔어요. 어, 여기 이쪽에도 누가 우리를 보고 있어요. 이거 뭐야? 어? 아니, 그, 아니 그래도 사람들이 많으니까 무슨 일은 없겠지. 지금 여기 사람들 많은 거 보이죠? 그래, 무슨 일이 설마 있겠어. 아이고, 아이고 왜 넘어지시지 갑자기? <laughs> 이, 이렇게 드려야 되나? 아, 핸드폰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어, 너희는 어디쯤 도착했니? 틱톡 틱톡 틱틱 쭉쭉쭉. 아, 근데 왜 지하철 또 안 쓰지? 아, 한 두 정거장만 가면 우리 집이었는데. 뭐야, 여긴 또. 와, 동전이다! 갑, 여긴 뭐지? 오, 와, 누가 달려요! 오, 오, 오! 와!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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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어, 내, 내 착각이겠지? 어, 겁나 깜짝 놀랐는데 뭐지? 어, 오케이, 우선 알겠습니다. 어, 어, 내 꿈이었나? 에, 꿈이었을 거야. 뭐야, 이번엔 또. 어, 저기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여기 숨어야 돼! 어. 언제, 언제 가는 거야, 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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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혔어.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어? 이 지하철 도대체 정체가 뭐지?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어? 아니, 그리고 이분은 도대체 누구세요? 저기요! 저거 그렇게 사람을 왜 마, 마음대로 보고 계세요, 이거? 아, 옆 칸에 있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옆 칸 사람들 되게 비매너네, 비매너. 아, 나. 야, 그래도 두 정거장만 가면 우리 집이니까 한 정거장 지났으니까 이 다음 정거장은 우리 집일 거예요. 아, 어. 음. <gasps> 우리 집 아닌데요? 누구세요? 어, 누구야, 누구야, 뭐야, 뭐야, 이거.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어, 뭐야? 안녕이래, 안녕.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오. 근데 나쁜 사람은 아닌가 봐. 그냥 인사하고 돌아다니기만 하네. 깜짝 놀랐네. 갑자기, <laughs> 갑자기 나한테 돌진해가지고 겁나 깜짝 놀랐잖아. 근데 뭐, 이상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나가, 나가보진 못하겠네. 무서워가지고. 어, 뭐야? 응? 뭐야? 쟤 왜 내, 내 모습이야? 어? 야! 너 왜 내 모습하고 있어? 어, 쟤 뭐지? 어, 이상하다? 어, 뭐지? 도플갱어인데? 도플갱어? 여러분, 저건 참자, 참고로 저건 쵸쵸우가 아닙니다. 나는 너야. 하지만 더 나은 너지. 야! <laughs> 말 조심해, you! 어, 뭐야? 어, 무서워. 도플갱어 만났는데 죽는 거 아니겠지? 어, 뭐야, 여긴 또. 어, 놀이공원이다. 놀이공원. 여기에서 이제 택시 타고 집에 가. <gasps> 저기야! 아, 어, 여러분, 여튼 다시 지하철역으로 왔네요. 야, 이제 다시 타면 되냐? 이제 슬슬 타면 되겠지? 슬쩍, 슬쩍, 슬쩍. 이제 끝났겠지? 어, 간다, 간다. 다음 열차로 간다. 어, 어디 보자. 아, 이거 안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지하철에서 내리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나요. 물론 안에 있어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긴 하던데. 여긴 또 뭐지? 이거 동전 먹자. 어어어어어? 뭐야? 웬 석상이 와가지고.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안 보고 있으면 죽는 석상이거든요. 이거 계속 석상을 보고 있어야 돼. 아, 뭐야? 야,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거는 반칙이지. 와, 이거 동전 먹기 짱 어려운데? 어떡하지? 어, 동전 먹는 거 엄청 어려워요. 아, 나 기다려봐. 우선 타가지고. 어디 있냐? 여기 어디 있는 거 봤다, 내가 다. 어, 이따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가서 동전 낼름 먹고 다시 돌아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너 그 위에 있는 거 다 보이거든? 다 보이거든? 야, 잠깐만! 나 두고 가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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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인가? 겁나, 겁나, 겁나 깜짝 놀랐네. 아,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 문 열렸다. 어, 쏘다, 쏘. 아, 저도 저거 코인 먹고 싶은데. 야, 코인 먹자. 넬롬 먹고. 따다다다다다닥. 네, 계속 말씀하세요. 와! 쏘다! 아!
<laughs> 아니, 겁나 빠르잖아, 쏘. 쏘 겁나 빠르잖아요, 여러분. 와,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열차에 탔고요. 어, 이번엔 왠지 모르겠는데 또 이번엔 내 모습이네. <laughs> 드디어 제 모습을 찾았습니다. 도플갱어에게 뺏겼던 내 얼굴을 다시 되찾았다. 유후! 자, 근데 이 열차 안에서 괜찮겠지 뭐? 저기 뒤에 계신 분은 엄청 신나게 춤추고 계시네. 아이고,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피자 가게 아니야? 피자 가게? 피자 가게인데 피자 가게? 이거 이렇게 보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슬쩍? 아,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경비하시는 분은 어디 간 거지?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야, 뒤로 가, 뒤로 가. 야, 저거 에, 애니, 애니트로믹스인가? 라고 부르죠, 저거. 애, 애니, 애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어딘가 저거 이 프레디 피자 가게 좋아하시는 팬분이 적어주실 거야. 나 믿어. 알고 있다고? 아, 좋습니다. 아, 역을 몇 개 지나가 왔는데 코인을 별로 못 모았어요. 아, 코인 모으고 싶은데? <laughs> 아, 근데 코인을 모으고 싶은데 모으러 가다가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나 한 세 개는 모은 것 같은데? 그 뭐지? 석상 있는 데서 한번 먹고 다른 데서도 한번 먹고. 음, 그래도 더 많이 모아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어허, 어, 여긴 또 뭐야? 어? 이거 어디지? 어, 그, 투명, 투명 그래니, 투명 그래니. 아이고, 그래니 할머니! 실례합니다. 어, 코인이다. 코인 먹고. 이 열차 안으로 빨리 들어가. 안 돼! 안 돼! 뒤에 따라왔다! 어떡해! 아! 아! 죽었어! 아, <laughs> 투명 그래니야. 투명 그래니. 안 보여요, 여러분. 그래니인데. 아니, 어이없네. 아니, 할머니 팔만 보여, 팔만. 아, 야, 잠깐만, 나 코인 몇 개 있는 거지? 코인이 몇 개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어, 햄버거, 커피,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 점프 점프 하는 거랑 이건 뭐지? 타노스 그거 장갑 있는데? 허허. 이, 이게 그 도플갱어 되는 건가 보다. 여튼 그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코인을 더 모아서 아이템을 하나 사보자. 햄버거 같은 거. 배고프거든요. <laughs> 음, 그래서 다음 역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러분? 냐냐냐냐.
사, 셀카도 이렇게 좀 찍고. 자, 다, 다음 역에는 또 누가 나올까? 이제 슬슬 조금 기대되네. 어, 뭐야? 이, 이, 이 소리는? 어, 선생님! <laughs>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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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나오셨네. 선생님, 스승님, 항상 존경하시는 거, 존경하고 있습니다. 발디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발디 선생님 거기 계셨네. 아이고, 항상 저렇게 매로, 항상 매로 저렇게 학생을 가르치시는 신고 당하기에 아주 좋은 교사감. 아, 발디 선생님이 나오셨네요. 아, 또 추억의 발디 선생님 오랜만에 뵈니까 아, 또 가슴이 찡해지네. 얘 기다려봐. 이제 끝났겠지? 아니, 선생님 언제 가세요? 아, 선생님. 아, 선생님 거, 거, 거참 끈질기시네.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아! 어. <laughs> 아, 어떻게 선생님 얼굴도 보니까 오랜만에 기분이 아주 좋아졌어요. <laughs> 근데 발디 선생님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 다음 역은 뭘까? 다음 역. 문 빨리 열렸으면 좋겠다. 다음 역 궁금해. 어? 코인이다. 요거는 뭐, 무슨 뭔지 모르겠는데? 코인 낼름 먹고? 음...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딨지? 뭐가 있나? 어? 이거 이거 비춰봐. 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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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괴물 소리 나! 괴물 소리! 어, 무슨 소리야? 어! 어, 괴물 소리! 와, 막 이런 소리 나거든요, 지금? 근데 모습이 안 보여요. 뭐야? 어허, 어, 슬쩍? 슬쩍, 슬쩍. 아무것도 없나? <laughs> 안, 안 돼, 안 돼. 이런 대사하면 죽는 거야. 어, 뭐지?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어 보이는 집에 가가지고 누구 있어요? 저기요! 이러면은 이 딱 거기에서 귀신을 깨우는 거라고. 뭔지 아시죠? 공포영화 클리셰. 꼭 그 뭐지 동네 주민들이 절대 가면 안 된다고 했던 주택에 굳이 이사 가가지고 Hello? Somebody there? 이러면서 귀신을 깨운다고. 한국에서는 어? 꼭 하면 안 된다고 했던 분신사바 같은 거 해가지고 어? 밤에 학교에 갇혀가지고 귀신한테 죽고 같이 살아남아요. 그래요, 우리 같이 살아남아요. 자, 그러면은 이 다음은 뭐야, 여긴 또? 근데 여긴 코인이 없는데? 코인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코인! 돈이다, 돈! 넬로?
와, 슬렌더맨! 아, 왜 나 따라와! <laughs> 아니, 나, 나 따라오지 마세요! 아, 딴 데로 갔다. 딴 데로 갔어, 딴 데로 갔어. 빨리 돌아가자. 빨리 열차로 돌아가야 돼요. 어, 뒤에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어, 어, 좋아요, 여러분. 아, 코인 먹고 슬렌더맨한테 다른 친구를 희생시켜가지고, 아, 살아남았거든요, 저는. 난 괜찮지. 어, 이거 뭐야? 어이, 진짜. 아니, 슬렌더맨 씨 그렇게 안 봤는데 되게 비매너시네. 와, 뭐야! 아! 어, 와! 어? 앞이 안 보여. 나? <laughs> 야, 뭐야. 나, 나 슬렌더맨한테 마지막으로 잡힌 거야? 아니, 어이없네. 아니, 슬렌더맨이 정작 추격할 때는 살아남고 슬렌더맨한테 마지막에 잡혀가지고 죽었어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코인을 먹었으니까. 코인만 먹으면 돼, 나는. 무셔. 나도 무서워. 무셔, 무셔. 헤헤. 자, 그러면은 다음 역은 또 뭘까요? 다음 역. 어, 뭐야, 이건 또. 어우, 저기요! 어이구, 아이고, 피부가 굉장히 하얗신 분이 계시네. 피부가 굉장히 하얗고, 아, 링이신가 보다, 링. 아이고, 실례합니다. 아, 이거 열차로 돌아가야 되는데. <laughs> 아, 열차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아이고, 이게 그 우물이 여기 집이시거든요, 이분. 굉장히 하얀 피부. 어, 온다. 나한테 오나? 아, 아, 나한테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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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랄랄랄랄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되게 성격 급하신 한국인 분들이신가봐. <laughs> 다들 이렇게 문 앞에 서가지고, 아, 빨리 나가고 싶어, 빨리 나가고 싶어 이러고 있죠. 여긴 또 어디지? 어? 뭐야? 아! 어, 어 뭐지? 누, 누가 누워있는데? 뭐지 이거? 나? 나? 아니, 근데 코인을 다른 사람이 먹으면은 나는 못 먹는 거야? 아니, 코인 이거 다른 사람이 먹었더니, 어, 아쉽네. 어, 나는 못 먹었어, 코인을. 다른 사람이 먹으면은 나는 코인을 못 먹는 건가 봐요. 어, 까비리 까비리. 뭐 괜찮습니다. 다음 역에서 또 먹으면 되고요. 여기는 그 에스씨피라는 그런 뭐지? 공포 재단? 무슨 괴담 같은 사이트에 나오는 괴물인 것 같은데. 에스씨피 아세요? 에스씨피? <laughs> 저는 가끔 찾아보곤 합니다. 에스씨피. 잘은 모르지만. 자, 어디 보자. 다음 역에서는 꼭 코인을 먹고 말겠어. 아, 나 햄버거 사 먹고 싶다고. 배고프다고. 나도 여기 문 앞에서 빨리 빨리 나갈 준비하고 있어야지. 문 열어! 문 열어! 이러고 있어야겠다. 호다다다닥 호다다다닥. 문 열어! 문 열어!
좋아. 코인 어딨어? 저기 있다! 안 돼! 늦은 것 같은데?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도끼살인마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먹었다. 내가 먹었다. <laughs> 내가 먹었다. 오케이. 자, 투명 도끼살인마씨 저를 죽이셨지만 저는 이미 코인을 먹었다는 거. 아이고, 이거 참 아쉬워서 어쩌시나. 랄랄랄 메롱 메롱 메롱. 자, 그러면 다시 들어가 볼까요? 예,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모으면 돼. <laughs> 어, 뭐야? 아이고, 도끼살인마씨한테 아직도 쫓기고 계시네. 야, 여기 멀리 떨어져 있자, 멀리. 어! 뭐야? 지하철 들어온 거 아니지? 드, 드, 낀 거 같은데? <laughs> 저기 도끼 살랑살랑거리는 거 보이세요? 지금 문에 낀 거 같거든요? 아이고, 이거 참 유감입니다. 몸이 조금 크신가 보네. 아, 거기에 딱 끼셨나 보네. 아이고, 지하철 문 닫혔습니다. 도끼살인마씨. 아이고, 도끼살인마씨. 어떡하나. 그러게 키가 적당히 크셨어야지. 저처럼 조그만 사람들은 저렇게 문에 낄 일이 없다고요. <laughs> 뭐라고요? 그래도 키가 큰 게 더 낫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아, 좋습니다. 아, 다음 역은 또 뭐가 나올까? 너무 기대돼 이제. <laughs> 아, 중독됐어. 이 지하철에. 집에는 갈 수 없지만 이 스릴에 난 중독된 것 같아. 어, 좋아. 뭐야 여긴? 하수구? 코인. 아이고 아이고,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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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입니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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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요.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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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따라오시는 건가요 지금? 저 사람도 에, 저, 저 사람이라고 하면 조금 그렇고 저 괴물? 이, 이, 이분도 그것인가봐. 에스씨피신가봐. 근데 이분은 어 뭐야? 어? 너 팔! 잠깐만! 야, 내 팔! 어? 어? 저, 저, 저분 내 팔을 떼어갔는데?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죽은 건 아닌데 팔이 없어요. 아, 나 여기 열차에서 내려야 되는데. <laughs> 근데 여기서 내리려면 죽는 방법밖에 없어. 다음에는 한번 죽어봐야겠다. 아, 내 팔, 팔을 잃었습니다. <laughs> 어, 괜찮을 거야. 뭐 팔 한쪽 없어도 뭐 잘 살 수 있습니다. 잠깐만, 어느 쪽 팔이, 오른쪽 팔이 없어졌네? 큰일 났다. 나 오른손잡인데? 자, 어디 보자. 어, 여기는 그 삐에로분이 나오시는 곳인데? 아이고, 아이고, 저분 되게 빠르시거든요? 어, 어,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이렇게 벽에 붙어가지고 일부러 교란시키자. 아니, 잠깐만, 나 내려야 되는데? 아니, 저기요, 선생님, 저 죽여주세요. 저기요, 삐에로 선생님. 아, 쓰레기통에 끼셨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잠깐만. 아! <laughs> 아!
<laughs> 아, 옆으로 나올 수 있었어. 아, 옆으로, 옆으로 나올 수 있었어. 아, 끼신 줄 알았는데 옆으로 나올 수 있으셨네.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집에 가려고 지하철 탔다가 우여곡절 많은 일이 있었지만 <laughs> 나중엔 저도 즐거웠다. 되게 많은 호러 캐릭터들을 만나봤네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 야, 잠깐, 근데 여기 뭐가 있는데?